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또 뵙겠습니다.
예, 선생님. 선생님, 저 지인의 선배가 계신데요.
예. 예.
그 선배님은 나이는 있으시지만 꾸준히 정치인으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어, 어. 아, 정치인으로?
예, 예.
아, 나 정치인 저기 하는 거, 점 보는 거 싫은데. 머리 아파.
그렇죠.
응.
이분이 정치인으로 계속 승승장구하실지 또 건강은 어떠실지 궁금하다고 꼭 선생님께 여쭤봐달라고 하셔서 사주를 가져왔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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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뭐, 뭐 볼 줄 알아야지. 신에서 보는 거지. 내가 봐. 인간이 봐. 몇 살이신데?
천구백사십사 년 예,
잠깐만요. 천구백사십사 년 생일은?
시월 십구일.
시월 십구일?
예, 예. 남, 예, 예, 예.
시는 모르지, 이사, 이분. 성함은?
성함은 이따 알려드릴게요.
이따가, 아, 음, 남자분?
예, 남자세고요. 남자시고요. 예,
할아버지 할머니. 제자 공수가 맞는지 안 맞는지 일단, 아, 정치인이라고?
예. 네네.
정치에 계신다고?
예, 예.
기로 얘기한다.
예.
아니라는데?
오,
나는 이분 정치로 안 봐.
오.
정치인 아닌 것 같은데?
아, 그러세요?
또 뻥 까는 거 아니오? 나 정치인으로 안 나와. 이 양반은 어 뭐랄까 우리 같은 사주야.
예.
비슷해. 우리 같은 사주인데 불릴 수는 없고, 어?
어, 예, 예, 예,
어 만인들한테 이렇게 보이는 걸로 보이거든, 이분은.
예. 네네. 네.
근데 정치인은 아니야.
음,
어 사주를 보면 우리 같은 사주고 이 양반이, 그리고 어, 어떻게 보면은 이 양반이 음악 쪽이나 연예계 쪽이나 어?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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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런 거 연극 배우 뭐 이런 쪽에 계시는 분 같아.
예.
나는 아무리 봐도 이 양반이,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옛날 사람 치면 딴따라라고 그러지.
어,
맞잖아. 뒤로 나오지.
오, 예.
어? 근데 이 양반이 올해 들어서서는 조상에서 받들어준다 그래.
어,
어? 그리고 이 양반이 내년에 삼재란 말이야.
네.
어? 삼재인데 이 운기가 미리 쳤다 그래.
음,
이 들어오는 운기가 어, 삼재 운이 아홉 성주가 운이 들어와가지고 이 양반이 이 삼재가 미리 운이 쳐버렸어.
음, 네. 어.
어? 근데 나 이 사람 정치인 아니야. 또 장난하지 말고 좀. 씨. 뭐하는 사람이 이 양반.
아이, 그, 선생님, 그, 요즘,
나 기로 얘기했어. 내가 뽑고 싶어서 뽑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장난 좀 하지 마. 왜 이렇게 장난쳐. 딴, 딴, 저기, 방송 피디 같은데, 유튜브, 완전 순 짜고 와.
어, 음,
거기도. 근데, 어? 제발 좀 나 놀려먹지 마. 나 짜고 하는 거 싫어.
아,
진짜로 거짓말 아니라.
죄송합니다, 선생님. 그,
어, 거짓말 하지 마. 거짓말하면 여기 점사도 안 나와, 나는.
음, 죄송합니다.
어? 누구야 빨리 말해.
그 요즘 예, 요즘 넷플릭스 드라마에 오징어 넷플릭스라는 드라마에 아, 예, 예.
기도 얘기했다 나는. 무슨 드라마? 나 몰라.
오징어 게임이라고 있어요.
오징어 게임 뭐야? 나 이, 뭐 텔레비전 나오더라.
예, 예.
근데 난 그거 보지는 못했어.
예. 그게 넣으시는 오영수 배우님이세요.
어. 오.
영수.
영수?
예, 예.
이분이 뭐, 누군데?
그, 예, 여기 이분이신데,
아, 스님으로 많이 나오는 할아버지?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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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어.
이분이신데, 요즘 그 이 드라마 때문에, 오징어 게임 드라마 때문에 연기생 오십사 년 만에 세계, 예, 세계적인 화제 인물로 되셔가지고, 예.
어. 어, 어. 어. 인기 없으셨잖아, 이분이. 어. 오.
<laughs> 그래서, 예, 예,
이분이야? 진짜 장난하지 마라, 잉? 어? 근데 이분은, 아, 그러면 이제 내가 점사를 봐줄게.
예, 예,
이분은 들어오는 삼재가 아까 처음에 내가 미리 쳤다 했잖아.
네, 예, 예.
운삼재가. 어, 올하고 내년에는 괜찮으실 거야.
음, 음,
올하고 내년에. 어, 그러면 까딱하다 보면 이 양반이 또 씨에프가 하나가 또 나는 눈에 보여.
음, 음, 음,
씨에프 같은 게 눈에 들어오는 형, 형국이다 그래. 근데 이 양반이 그동안에는 이 조상에서 받쳐준 게 없었어.
어,
그래서 이 양반이 좀 어, 무명세월을 많이 걸으셨을 거야 아마.
어, 예,
내가 바, 알기로는 이분에 대해서는 잘 모르지만 이분 사주로 봤을 때는 음, 초년에는 이 양반이 빛을 못 봐.
예, 어,
어? 근데 지금에 이제 들어서면서 칠십 대 들어서면서 이분이 어, 그 오징어가 언제 나오는지 나는 모르겠어. 뭐 텔레비에 뭐 누가 뭐 유튜브에 많이 나오더만.
예, 예,
텔레비를 안 보니 내가 안 봐 요새 정치인들 때문에. 아, 텔레비를 갖다 깨부셨어. 짜, 짜증나서. 근데 이제 뭐 오징어다 뭐 뭐 뭐 이런 게 떠돌더라고. 난 들은 거 들었다고 그래.
예, 예,
근데 이분이 거기 나오는지 뭐 나오는지 난 몰라.
음,
어, 근데 이분이 이렇게 봤을 때는 이 년은 괜찮아.
음,
올서부터 내년까지는 괜찮다 그래.
음, 음, 음,
운기가 이 양반이. 어? 늦게 이제 조금 빛을 본다고 보면 돼, 이 양반이.
음, 음,
근데 이분이 어, 가다 가다 조금 폐는 좀 조심하셔야 될 거야. 응, 폐.
예, 예,
어? 폐가 있고 그 다음에 이 양반이 비염 아닌 비염도 있으셔.
어,
그것만 좀 어, 조심하시면 어, 앞으로 이제 이 년은 괜찮을 것 같아, 이 양반이.
예, 예, 어,
그리고 어, 이 양반이 그리고 상? 공로상이나 무슨 상?
예, 예, 어, 어,
어? 그것도 눈에 좀 보여, 이 양반이. 어, 근데 이제 미리 이분이 치니까 다행이네.
음,
내년에 이 아홉성주 운이 들어오시면서 이 삼재가 들어오신단 말이야.
어,
근데 이게 운삼재로 들어오셨단 말이야. 근데 올해 신축년에 미리 쳐버렸어, 삼재가.
어, 아,
그래서 이분이 뜨기 시작한 거는 모르겠어요. 내가 나오는 대로 얘기할게요.
예,
구월 달부터 이 양반이 떴을 거야 아마.
어, 예, 예, 예.
저번 달부터 이 양반이. 어? 그렇기 때문에 구월부터 이 양반이 이게 들어왔다 그래.
음, 음,
운이. 그래갖고 이제 앞으로 내년까지는 좀 괜찮으셔.
음,
근데 내후년에는 조금 무리하시다 보면은 좀 몸이 안 좋으실 수가 보여, 내 눈에는.
음, 음,
그러니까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어. 그래도 이왕 뜨셨으니까 잘 되시면 좋잖아.
음,
근데 이제 지금 내가 눈에 이렇게 나오는 대로 얘기를 한 거기, 거기 때문에, 어, 아시는 분이라면은 비염 조심하시고 폐렴 좀 조심하시라 그래.
음, 네,
이 어르신은. 무명생활 많이 하셨잖아, 이 양반.
네, 음, 네, 예,
그지? 특히 스님 역할. 한번 오시라 그래. 어? 직접 한번 뵙고 싶다고.
예, 예,
어? 아, 염불도 이렇게 잘하시는 것 같아, 보면.
음, 음, 음,
근데 운기는 괜찮으실 것 같아. 이 년은, 내년까지는. 내년 십일월 달까지는 괜찮아.
음,
그 다음부터 조금 주춤하셔, 이분은.
음, 음, 음,
근데 건강 좀 조심하시라 그러고. 폐, 비염.
음,
음, 괜, 그건 상 하나 받겠는데? 이 양반?
음,
이 정치인이라고 하지만, 이씨, 거짓말만 하고 있어, 이씨. 쏘, 거짓말, 거짓말로 해, 왜, 방송을. 지, 다른 방송에는 짜고 수업이지만, 나 다른 데도 찍어봤잖아.
네, 네,
근데 거봐, 지금 나오는 게, 솔직히 그, 우리 이렇게 갑시다.
음, 네,
우리 영으로 보는 데는 진짜 영으로 보는 거잖아. 눈에 화경으로 보는 거잖아.
네, 그렇죠.
안 나오면 안 나온다고 얘기해야 되고, 어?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다른 데가 똑같이 짜고서도 뭐, 어, 실제 상황이다 뭐다 짜고서 그렇게 나오는데 영상이 우리는 그렇게 가지마.
네, 아이고,
실제로 가, 피디님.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리고 거짓말하지 마. 점사 안 나오니까 이씨. 뭐 국민한테 나 망신시키려고 그래?
아이고, 죄송합니다, 선생님.
예, 우리는 실제로 갑시다. 진짜로.
예, 예, 선생님 오늘 또 감사합니다.
실제로. 아셨죠? 예, 감사합니다.
예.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